아니요, 그렇게 하면 생리통이 오히려 악화될 가능성이, 이렇게 약이 좋은데 생리통도 심하면 치료를 꼭 받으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한 젊음을 추구하는 청춘연합한의원의 김지민 원장입니다. 생리전 증후군은 보통은 생리가 시작하기 일주일에서 2, 3일 전에 많이 나타나고요. 생리통은 생리가 시작되면서 생기는 통증을 말하는 건데 사람마다 증상이 되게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몸이 전체적으로 붓는 느낌도 나고요. 우울감을 느끼신다든지 아니면 식욕의 증가를 느끼시는 그런 정신적인 증상들도 나타나게 되고요. 생리통을 워낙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나도 겪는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몸에 뭔가 이상이 있어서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생리통도 치료가 필요한 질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리통이나 생리전 증후군을 앓고 계시는 분이 주변에 굉장히 많은데요. 대부분 워낙 흔히 겪는 증상이다 보니까 나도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참거나 아니면 진통제를 복용을 하면서 어떻게든 오늘 내일을 버티자라는 마음으로 그 시기를 넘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제 심한 분들은 호르몬 치료를 받기도 하는데 호르몬 치료는 사실 생각했을 때 부담되잖아요. 좀 뭔가 호르몬제를 먹는다는 자체가.
생리통에도 종류가 있나요?
네, 생리통도 크게 1차성 생리통과 2차성 생리통으로 나누어집니다. 근데 1차성 생리통은 호르몬이 균형이 흐트러지게 되면서 우리 몸의 전반적인 순환 기능이 저하되게 되고요. 우리 몸에 불필요한 수분이 쌓이게 된다든지 아니면 자궁의 순환 기능이 떨어지면서 통증이 발생하거나 몸에 불편한 증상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2차성 생리통은 자궁선근증이나 자궁근종과 같은 질환들이 생리통을 유발을 하게 되고 이 부분은 꼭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의학적으로도 크게 두 가지 이유로 보는데요. 첫 번째는 기혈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라고 보는데, 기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의 에너지나 그런 영양분의 흐름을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자궁 기능 자체가 허약해서 나타나는 경우라고 봅니다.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일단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으신 분들한테서 생리전 증후군이나 생리통으로부터 너무 편해져서 정말 좋다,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치료받을 걸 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만큼 누구나 어렵지 않게 치료받으실 수 있는데요. 환자분의 생리 주기나 그다음에 통증의 양상을 먼저 파악을 하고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 영향을 미치게 되는 그런 외부적인 환경이나 아니면 개인의 체질, 성향도 같이 파악을 해서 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한의원에서 하고 있는 게 한약 치료랑 그다음에 침이랑 뜸 치료 위주로 하고 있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약을 처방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약은 크게 가루약과 환약 두 가지로 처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천연 한약재 성분으로 이루어진 자궁의 순환 개선과 그다음에 생리통의 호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한약이고, 한약은 생리가 시작하기 전, 생리 주기의 처음부터 생리가 시작하기 직전까지 통에 들은 양을 하루에 2번 드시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생리가 시작할 것 같다, 이 가루약을 복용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루약은 한 주기에 한 번만 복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개인의 체질에 따라서 치료 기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약을 복용하셔서 한번 호전이 되고 나면 그 효과는 특별한 주의 상황의 변화가 생기지 않는 이상, 그리고 내 몸의 변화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그 효과는 지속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뜸이 근데 보통 생각하시는 뜸의 이미지가 다 달라서 이게 뭐 조만한 쑥뜸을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다 다른데, 저희 한의원에서 쓰는 거는 말 그대로 <laughs> 큰 뜸인데, 그래서 제가 뜸을 가지고 왔는데요. 한약 치료가 우선적으로 처방되지만 침 치료랑 뜸 치료도 함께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부분 생리통이 심한 분들의 경우에는 하복부 자체의 순환이 잘 되지 않거나 하복부가 차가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침 치료랑 이 왕뜸 치료를 받으시면 순환도 더 원활하게 되고 그다음에 하복부가 따뜻하게 되어지기 때문에 몸 자체의 컨디션도 좋아지고 치료도 훨씬 빨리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별히 뭐가 낫다고 <laughs> 말씀드리기는 힘든데, 사실 뭐 이게 그냥 정신적으로 사람들이 뭔가에 집중을 하면 내 몸에 일어나는 걸 하나하나 신경 쓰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편하신 대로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모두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생리통이 생기는 원인이 결국은 순환 자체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일단 찜질을 하시면서 쉬는 게 제일 좋기는 하겠죠. 그러니까 특별히 하실 건 없지만 그런 호르몬이나 여자의 몸 자체가 민감하게 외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관리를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아요.
환자분들에게 꼭 말씀하시고 싶은 말이 있다면?
생리는 여성의 몸에서 매달 일어나는 정말 큰 이벤트인데요. 진통제 계속 그냥 먹으면 생리통 괜찮은 거 아닌가요? 참지 마시고 좀 오세요. 앞으로 폐경 때까지 매달, 매년 이 통증이 계속 지속될 건데 이걸 어떻게 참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호전될 수 있으니까 꼭 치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청춘! <laughs>